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먹지만 않았어도 벌써 우리 마을 1년치 식량은 모았겠다.
먹지 말라고? 난 체력이 약한 체질이라 적게 먹었다간 어지러워 쓰러질지도 모른다고.
짜! 아우 세상에, 이젠 허리까지 아파오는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탈출하게 하신 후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다른 신을 섬기며 살았죠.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기드온 같은 선지자들을 저버린 채 미디안 족속의 지배를 받으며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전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왜 저희가 미디안 족속의 지배를 받으며 고통을 받아야 하는 거죠? 불평을 하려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모든 기적들은 다 어디로 간 겁니까?
이번엔 기드온과 미디안 족속의 이야기입니다.
들리세요?
잘 들려요, 기드온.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백성들은 미디안 족속의 지배로부터 벗어나게 될 거예요.